요한복음의 저자, 요한 일서, 이서, 삼서 다섯 권을 성경을 기록했던 하나님의 사람 요한입니다. 이 요한이 그 유배지에서 돌아와서 많은 백성들에게 설교하기 시작하는데 그 설교의 주제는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주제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세상에 감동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책을 끼고 다닌다고 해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감동받거나 전도되지 않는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어떻게 하면 세상이 감동받고 마음을 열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사랑으로 구원받는 거 아세요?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구원받는지 알지만 성경에 사랑으로 구원받는 메시지가 성경에 나오고 있어. 요한일서 삼 장 십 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십사 절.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니까 사랑하지 아니하면 사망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사랑해야 사망의 생명으로 옮긴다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요한복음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나와요. 요한일서에는 사랑으로 구원받는다고 나와요. 그러면 요한이 변한 건가요? 틀린 건가요? 아니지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맞지요. 진짜 바른 믿음으로 주님을 믿는다면, 십자가의 사랑을 부어받는다면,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힌 바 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면 마땅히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은 마땅하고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오늘 본문의 십일 절 말씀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같이 사랑하셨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같이라는 것은 독생자 예수를 땅에 보내신 사랑이 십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사랑하느냐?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요한복음에 보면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내 기준대로, 내 고집대로 아니고 내 아는 방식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 메시지는 담임 목사가 주는 메시지가 아니고 사람이 주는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권고구나, 권면이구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긴 잘 알아요. 근데 잘 안 돼요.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죄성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께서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주님이 주셨어요. 할 수 없는 것을 주실 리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주께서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사랑이 불가능한 거예요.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내가 믿음으로 똑바로 살고 사랑으로 사는 것이 불가능한 거야. 은혜를 구해야 돼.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미움과 두려움과 모든 것들을 다 사라지게 하시고 사랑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으로 주 앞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